찍었나?
응.
24년 4월 9일 19시 40분 치킨 대전 관련 영상입니다. <laughs> 자, 자, 음, 자, 누, 어, 누나한테 가서 그, 어, 영상에 <laughs> 증거.
자, 증거를
아니 아니 제가 이걸 먹고 있었거든요. 먹고 있었는데 얘가 갑자기 와가지고 뺏어가더니까요. 어 내 거야 이러면서 아니 먹고 있었는데 갖고 왔는 게 어디서 습니까 이게 이게 어 사람 이게 나라입니까? 이게 나라냐? 이게 나라냐?
자, 다음 언니, 언니 해.
언니 너무해.
그렇게 왜 너무한지.
아니, 자기가 나를 많이 남았는데.
어.
뭐.
뭘 빨리 뺐다고 남아 이렇게 뺐다고.
아니, 거기에 뭐 껍데기 있잖아. 껍데기나 먹어.
니도 연습 껍데기나 먹어. 왜 남의 치킨 탐내 먹고 있던 걸.
아니.
니도 더럽게 먹고 나한테 왜 그러는데? 니도 껍데기 있는 거 안 보여 여기?
아니, 봐봐. 친구를 보여줄게. 봐봐, 여기 맞네. 언니 왜 먹었잖아. 이거는 먹고 있으면 되잖아.
뭐? 뭐? 뭐?
와.
우와!
와.
자, 준수,
우와!
와.
우와!
준수, 치킨 대전 끝.
와. 끝.